여러분, 다음 중 면접 갈 때 꼭 챙겨가야 하는 것은 뭘까요? 일 번 청심환, 이 번 면접 대본, 삼 번 각종 증명서. 답은 삼 번 각종 증명서. 다른 것도 중요할 수 있지만 각종 증명서는 면접 갈 때 빠뜨리면 큰일이죠. 보통 서류 단계에서 이력서에 학력, 경력, 교육사항을 적은 다음에 면접 때 지원자가 증명서를 직접 출력해서 가져가잖아요. 면접 전형 안내할 때 증명서를 챙겨오라는 문구도 자주 보이고요. 그런데 취업 준비생들 사이에서는 증명서를 출력해서 보관하거나 제출하는 게 번거롭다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제가 관광을 전공하고 있었는데 저랑 너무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당시 아이티 분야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여러 가지 알아보다가 에이치알디넷이라는 그 사이트에서 자바 기반의 개발자 과정을 발견하게 돼서 입사 지원할 때 쓰려고 이 교육을 수강하게 됐어요. 면접 갈 때마다 뭐 학력이나 경력 증명서, 훈련 증명서 다 따로따로 출력해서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발급받아야 되는데 증명서 유효기간 때문에 입사 지원할 때마다 일일이 발급받아야 했던 적이 너무 불편했거든요. 그렇다고 이제 미리 한 번에 출력해서 보관해 놓기에는 뭔가 분실 위험도 있고 또 개인정보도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웠던 것 같아요.
이렇게 증명서를 출력해 제출하면 취준생도 번거롭지만 기업 입장에서도 걱정이 있습니다.
지역 국립대 명의를 위조해 만든 박사 학위입니다. 서른아홉 살 A씨는 이 위조 학위를 통해 지난 이천이십 년 외국계 제약회사에 입사했습니다.
이렇게 종종 증명서 위조 사례가 뒤늦게 발견되기도 하기 때문인데요. 이 정도면 취업 준비생도 기업도 증명서에 대한 불편함과 불안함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싶은데 내년 이월부터 이런 걱정을 줄여줄 수 있는 서비스가 나온다고 해서 크랩이 직접 들어봤습니다.
디지털 배지 시스템은 국민이 국가 지원금으로 받은 직업훈련에 대한 정보를 그 배지 형태의 디지털 이미지에 담아서 내 스마트폰 안에 보관한 후에 이걸 안전하게 유통시킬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아무래도 취업준비생 분들은 입사 지원을 할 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증빙 서류들을 제출해야 될 일이 많을 텐데요. 기존에는 종이 서류를 출력해서 본인이 이제 자료를 준비했어야 한다고 하면 디지털 배지 시스템을 이용하게 되면 내가 스마트폰에 가지고 있는 디지털 배지를 활용하여 워크넷 입사 지원을 할 때 첨부하여 제출할 수 있게 됩니다.
디지털 배지 시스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까 희연 씨가 에이치알디넷 직업훈련 포털에서 개발자 교육을 수강했다고 했잖아요. 이 직업훈련 포털은 개발자 과정 외에도 상담사, 엑셀, 회계 등 다양한 분야의 직업교육을 받을 수 있는데 이제 이런 교육을 받고 나서 교육 증명서를 어플에서 디지털 배지 형태로 발급받고 보관한 뒤 입사 지원을 할 때 기업이나 기관에 바로 제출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왜 우리 신분증도 모바일 신분증이 나오게 되면서 분실 위험도 줄고 개인정보 노출 걱정도 덜하게 됐잖아요. 이제 교육증명서도 모바일 신분증처럼 어플로 관리한다는 거죠.
일단 모바일 에이치알디넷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시면 이 어플리케이션 내에서 나만의 전자지갑을 생성하실 수 있는데요. 전자지갑을 통해 내가 그간 받았던 직업훈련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중에서 원하시는 과정을 선택하여 디지털 배지 발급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발급받은 배지는 워크넷이나 고용이십사를 통해서 입사 지원을 할 때 첨부하여 제출할 수 있는데요. 이 입사 지원서를 받은 기업 회원은 별도의 증빙 서류를 받아볼 필요 없이 이 배지를 통해 이 구직자가 해당 직업훈련을 실제로 받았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잠깐! 지금까지 설명을 들어보면 이거 직업훈련 포털에서 받은 교육증명서만 어플로 관리할 수 있나요? 취준생 입장에선 그런 교육증명서뿐만 아니라 학력, 각종 경력, 토익 점수 증명서 같은 것도 좀 편리하게 보낼 수 없나 생각이 들잖아요.
이 디지털 배지 시스템은 내년도 이월에 정식 서비스 오픈 예정인데요. 추후에는 구직자들이 보다 필요로 하는 학력 정보라든지 아니면 토익 점수라든지 다양한 정보들에 대해서도 역시 디지털 배지를 통해서 증빙 서류를 대체할 수 있도록 저희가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내년 이월에 출시되는 어플에선 에이치알디넷 교육증명서만 발급, 전송이 가능하고요. 이후에 차차 학력, 경력, 토익 점수 증명서도 여기서 관리할 수 있도록 서비스 범위를 넓힐 계획이라고 하네요. 또 내년 이월에는 워크넷, 고용이십사를 통해서 입사 지원하는 경우에만 이 어플로 기업에 증명서를 보낼 수 있는데요. 앞으로 민간 기업들과 연계해서 기업 채용 페이지에서도 디지털 배지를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 계획이라고 해요.
이 디지털 배지 안에는 개인의 이름이나 과거의 직업훈련에 대한 정보, 또 내가 어떠한 기관에서 이 훈련을 받았는지 그 다양한 민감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보다 더 보안을 높이기 위하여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구성하였습니다.
이렇게 증명서를 편리하게 주고받을 수 있는 디지털 배지 시스템, 어떻게 만들게 된 걸까요?
구직자는 편하게 입사 지원하고 기업은 쉽게 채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금융기관을 중심으로 마이데이터가 이제 확산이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국민들이 나의 정보는 내가 자유롭게 활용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인식 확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공공기관이 가지고 있는 개인정보도 개인이 편안하고 쉽고 안전하게 유통할 수 있는 체계를 지원을 해야겠다는 목적을 가지고 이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코로나십구 시기에 비대면 디지털 서비스가 확대되면서 에이아이와 빅데이터가 빠르게 발전하기도 했고 스펙 중심의 공개 채용을 진행하던 기업들이 직무 역량을 보고 뽑는 수시 채용을 더 많이 진행하게 되면서 취업 준비생이 직무 역량과 관련된 교육 내역을 모바일로 편하게 증명할 수 있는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디지털 배지, 취업 준비생들한테만 유용한 게 아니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 디지털 배지는 취업준비생뿐만이 아니라 전 국민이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피디님도 직업훈련 받으셨던 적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어, 저도요? 아, 네, <laughs> 그럼요. 네, 일단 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직업훈련을 받은 전 국민이라면 누구나 본인이 받았던 직업훈련에 대해서 이 디지털 배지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직업훈련 포털을 활용하기 때문에 취업 준비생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직업훈련 내역이 이미 있을 거라고 하고요.
이 배지는 내가 받은 직업훈련이 어떠한 직무 분야에 해당하는지 또 어떠한 레벨에 해당하는지를 이미지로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어서 본인이 커리어 개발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직무 역량을 강화하는 데 동기를 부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배지를 보면 과거에 내가 받았던 교육이 어느 직무, 어느 정도 능력에 해당하는지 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취준생이 아니어도 다른 직무 교육을 더 듣고 싶어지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취업 준비생도 기업도 직업훈련 교육을 듣는 사람들도 모두 편하게 해주기 위해 시작된 디지털 배지 사업. 서비스가 확대돼서 많은 증명서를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영상을 제작한 오지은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새로운 크랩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어요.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마세요.